맞네. 161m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신호를 우회전 신호 그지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건가?
요 갔네. 요.
네.
요 갔는데.
응?
이 길 갔는데. 근데 차 세울 데가 없대. 바로 이 건물 옆에 세우든지 그 트럭 뒤 세워도 되는지 모르겠네. 300m.
340m.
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이거 그 시장이가.
뭐지?
그치 뭐. 저 뭐, 통큰 시장이가.
통근해 시장.
어딘가 이거.
차 세울 데 없을 텐데.
큰 동이 시장. 이걸 처음 보는.
차 세울 데 없을 텐데.
있겠지 뭐. 코다리카는 저거 아이가.
아직
이거 아이가. 175.
그 시장 안에 갔네. 지도 보면은 시장 안에 갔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기 좋은 거 같네.
차 세울 데가 없노. 이거 되면 안 되나? 돼야겠나?
좀 어려운 것 같다. 경찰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110m 앞 좌회전입니다.
야, 이거 차 세울 데도 없네.
아까 그 트럭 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와, 방소리가 들어갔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10m 앞 우회전입니다.
우회전 해볼까?